다음 중 옳은 것은 1은 소수이다. 소수는 2부터 약수의 개수가 2개, 1은 하나야? 아니야. 자, 짝수 중에는 소수가 없다. 틀렸어. 왜? 2가 있잖아. 2는 짝수인데 소수다. 약수가 한 개인 자연수는 없다. 틀렸어. 얘 하나잖아. 이거는 1 하나다. 자, 소수는 약수가 두 개인 자연수이다. 자, 소수는 1과 자기 자신 2개 맞아. 답은 4번. 두 수가 자연수가 되도록 하는 자연수 n값 중 가장 큰 수를 구하시오. 자, 이거는 약분하는 거잖아. 약분. 그래서 최대공 약수. 자, 12와 16의 최대 공약수는 2가 되고 6, 8, 또 2가 돼서 3, 4. 최대 공약수는 여기까지 곱하는 거니까 4가 된다. 답은 4야. 세 수의 최대 공약수를 구하라. 자, 24. 소인수 분해하면 2, 12, 또 2, 6, 2, 3. 그래서 2 3개, 3이 하나야. 또 2 곱하기 3 곱하기 5가 되고 42는 2, 21, 3, 7이 돼. 그래서 2 곱하기 3 곱하기 7이야. 최대공 약수는 최대니까 반대로 작은 거 찾기가 된다. 그러면 셋 중에 제일 작은 거 얘잖아. 또 셋 중에 제일 작은 거 똑같으니까 이거. 여기는 없는 거, 없는 거. 그래서 2 곱하기 3. 답은 1번이야. 다음 두 수의 최대 공약수와 최소 공배수를 차례로 구한 것은, 자, 최대 공약수는 일단 300을 소인수분해. 자, 3으로 나누면 100, 또 2로 나누면 50, 또 2로 나누면 25, 또 5로 나누면 5, 5, 25. 그래서 2가 2개, 3이 하나, 5가 2개가 돼. 또 3이 2개, 5가 하나, 7이 하나가 돼. 자, 여기에서 최대 공약수는 최대와 최소 공배수인데 이때는 작은 거 찾기. 또 최소 공배수는 반대로 큰 거 찾기야. 자, 작은 거 이거, 작은 거 이거, 작은 거 이거, 작은 거 이거, 큰 거 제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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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7. 그래서 없고 3. 여기는 5가 된다. 또 여기는 2의 제곱, 또 3의 제곱, 또 여기는 5의 제곱, 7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3하고 5, 3하고 5가 이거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하나니까 두 개, 두 개, 하나 이거다. 답은 2번이야. 두 수의 최소 공배수가 이거일 때 a 플러스 b의 값을 구하라. 자, 2 3개, 3 2개, 5가 a제곱이야. 또 2, 3의 b제곱, 7. 자, 여기에서 최소 공배수가 2의 세제곱, 3의 세제곱, 5의 제곱, 7이야. 최소 공배수니까 반대로 큰 것 찾기가 된다. 그러면 둘 중에 큰 거, 이거. 둘 중에 큰 거, 세제곱이잖아. 얘가 3이 와야 되겠다. 그래서 이렇게 오는 거야. 또 여기는 얘가 여기로 오니까 A는 2가 된다. 얘가 여기로 와. 그래서 A는 2. 또 B는 얼마? 3이 돼. A 플러스 B니까 두 개를 더하면 5. 답은 5번이야. 두 자리 자연수 AB의 최대 공약수가 8, 최소 공배수가 168일 때 AB의 합을 구하라. 자, 그러면 A가 있고 B가 있는데 최대 공약수가 8이야. 여기 AB가 온다. 이걸 다 곱한 게 뭐다? 최소 공배수 해서 8AB가 얼마다? 168이다. 양쪽을 8로 나눠 없어지고 AB는 2, 8에 16, 8, 1은 8, 21이야. 여기는 2라고 21이 올 수도 있고 3, 7에 21이니까 3과 7이 올 수도 있어. 곱하면 8, 곱하면 2, 8에 16, 168이 돼. 그런데 얘가 두 자리가 아니잖아. 두 자리라고 나와 있어. 그래서 두 자리가 아니니까 이건 될 수가 없다. 또 3, 8에 24, 또 7, 8에 56, 이거는 두 자리가 맞다. 그래서 자, 이 두 개 24와 56의 합을 구해주면 돼. 8, 80이 된다. 답은 2번이야. 두 수의 어느 것에 곱하여도 자연수가 되는 수 중 가장 작은 분수를 a분의 b라 할 때 a 플러스 b의 값을 구하라. 8분의 21, 12분의 35. 그래서 여기에 얼마를 곱한다? 분모를 없애야 되니까 왜? 자연수가 돼야 돼. 그래서 자, 8과 12의 최소 공배수가 나와야 된다. 왜? 얘는 약분돼서 없어져야 되니까 분모를 약분할 수 있는 곳은 분자야. 또 분자를 약분할 수 있는 곳은 분모야.
그래서 이거의 최대공 약수가 와야 된다. 여기는 약분만 하면 돼. 약수. 그리고 여기는 완전히 없어져야 되니까 최소 공배수가 와야 돼. 자, 8과 12에 4로 나눠 4, 2, 8, 4, 3, 12. 그래서 최소 공배수는 2, 4, 8, 3, 8에 24. 여기는 24가 온다. 자, 그 다음에 여기는 21과 35의 최대공 약수를 구하니까 7이 와. 3, 7에 21, 5, 7에 35. 그래서 최대공 약수는 7이 된다. 7분의 35가 되는 거야. 이 두 개를 더하라고 했으니까 31이야. 답은 3번. 가로의 길이가 72, 세로가 56인 직사각형 모양의 나무판에 정사각형 모양의 타일을 붙이려고 한다. 자, 가능한 큰. 그러면 최대공 약수가 되는 거야. 자, 72와 56의 최대공 약수는 2로 나누면 36, 2는 4, 2, 8에 16, 또 2, 18이야, 14야. 또 여기는 2로 나누면 9, 7. 자, 그래서 여기가 최대공 약수가 된다. 최대공 약수는 8이 되는 거야. 그래서 8, 9, 72 이렇게 있는데 정사각형이 이렇게 들어간다. 자, 8짜리니까 8짜리가 72쪽으로 몇 개가 들어간다? 8, 9, 72, 9개가 들어가. 또 여기가 56인데 8짜리가 7, 8에 56 이쪽으로는 7개가 들어간다. 그래서 개수는 7, 9, 63, 63개가 타일의 개수가 되는 거야. 답은 2번이야. 전체 인원이 50명 미만인 레크레이션반 학생들에게 방을 배정하는데 4명, 6명, 9명씩 각각 배정하여도 3명의 학생이 남아. 자, 그러면 4, 6, 9 이거의 최소 공배수를 구해보도록 하자. 자, 이거는 최소 공배수는 두 개만 나눠도 나눌 수 있다. 2, 2는 4, 2, 3은 6, 안 나눠지는 거 내려. 다음에 3으로 나누면 2 안 나눠지는 거 내려. 1, 3이야. 다 곱하면 6, 6에 36. 자, 최소 공배수가 36이 된다. 그런데 3명의 학생이 남아. 그래서 여기에 플러스 3을 해주면 돼. 얼마야? 39명이 되는 거야. 답은 3번.
자, 마지막 문제. AB 두 대의 자동 탁구 기계가 있다. 윤주는 30초 간격으로 공이 나오는 A, 경아는 40초 간격으로 공이 나오는 B를 이용하여 7시부터 7시 20분까지 함께 운동하였다. 자, 그러면 하나는 30초, 하나는 40초야. 최소 공배수를 구하면 10, 3이고 4다. 다 곱하면 최소 공배수는 120이 돼. 120초마다 같이 나와. 얘는 2분이 돼. 2분마다 함께 나온다. 자, 그러면 7시부터 7시 2분. 자, 이때 한 번, 이때 두 번, 4분, 6분, 8분, 10분, 12분, 14분, 16분, 18분, 20분까지 같이 나온다. 그래서 이걸 다 따져보니까 둘, 넷, 여섯, 여덟, 열, 11번이 되겠다. 답은 2번이야.